중둔근하고 이어져 있는 대둔근 섬유, 섬유라서 여러분들이 벌리는 근육이 약할 경우에 위쪽 엉덩이가 약해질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중둔근을 강화시켜 주시면은 이 옆이랑 위를 같이 채울 수가 있어요.
음.
안녕하세요, 은비입니다.
안녕하세요. 현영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진짜 숨겨놨던 힙운동 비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당장 알려주세요. <laughs> 이 비법 뭐야?
<laughs> 이제 제가 어, 대회 준비하면서 약점을 좀 채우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엉덩이 중에서 저는 약점이 살짝 위쪽이 좀 부족해요. 위쪽 보면은 엉덩이 보여주시면은 여기 위쪽을 여성분들이 많이 이제 빈약해지시는 경우가 많은데 그 이유가 여기가 중둔근하고 이어져 있는 대둔근 섬유, 섬유라서 여러분들이 벌리는 근육이 약할 경우에 위쪽 엉덩이가 약해질 수 있거든요.
아, 음, 음,
그래서 중둔근을 강화시켜 주시면은 이 옆이랑 위를 같이 채울 수가 있어요. 거기에 좋은 운동 알려드릴 거고 바로 스텝업이라는 동작인데요.
음.
혹시 해보셨어요?
어, 들어본 적 <laughs>
어, 네. 얘는 home to weight 둘 다 가능해서 의자만 있으면 되고 집에서도 쉽게 따라할 수 있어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의자가 필요하고 포인트는 여기에 한 발을 디뎌서 올라가실 거예요. 한번 뒤를 돌아서 한 발을 디뎌볼까요?
네. 이쪽 발 디디면 되나요?
네, 맞아요. 이때 여러분들이 생각해 두셔야 되는 거는 여기 고관절에 접히는 여기 각도가 사십 도 정도는 나오게 해주셔야지 중둔근의 충분한 활성화를 이룰 수가 있어요.
네. 음.
어느 정도 그러니까 높이가 있어야 돼요. 높이가 있어야 사십 도 정도가 될 수 있고 이 상태에서 뒤꿈치를 밀면서 살짝 이 상체 각도 굽힌 상태로 그대로 앞으로 밀어 올라갈 거예요.
아.
머리 안 부딪히게 조심하세요.
이, 이렇게 잡고 올라가도 돼요?
어, 어, 네, 잡아도 돼요. 하나, 그쵸?
오.
어, 근데 내려갈 때는 이 엉덩이가 몸 상체의 무게를 받쳐주면서 그대로 내려갈 거예요.
아, 버티면서.
어, 버티면서, 그쵸? 하나, 그쵸? 둘, 내릴 때도 이 엉덩이의 늘어남을 최대한 느끼면서 셋, 열 번 해볼게요.
와, 힘들다.
넷, 다섯, 그쵸? 여섯, 일곱,
어, 힘들어라. 잠깐만, 잠깐만.
디뎌, 디뎌요.
<laughs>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좋습니다. 어, 어떠세요?
와, 아, 이게 생각보다 힘들, 힘들구나. 아, 힘들어.
오, 생각보다 힘들죠?
네. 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쪽 다리로 여러분들의 체중을 버티는 데 도움이 되고 중둔근을 되게 기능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동작인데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아,
포인트는 많은 분들이 <laughs> 올라가실 때 이렇게 엉덩이가 빠져요.
첫 번째가, 어.
엉덩이가 떨어지면은 이쪽 중둔근에 사실 힘이 풀린 거예요. 이렇게 되면 안 되고 얘를 밀어 넣어서 골반의 높이가 맞아야 돼요. 보면은 골반의 높이가 맞는 자세, 골반이 빠진 자세.
아, 오.
에이, 보이시죠?
아,
그래서 요거를 골반의 높이를 맞춰주는 과정에서 옆엉덩이랑 이 옆의 위쪽이 사용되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 포인트를 둬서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I'm staring through your window, looking up at the stars, up at the stars. I'm caught inside a loop where I can get to your
짝꿍댕이 될 수 있으니까 반대쪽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laughs>
배려 감사합니다. <laughs>
내려.
여기에서 여기 잡고
머리 조심하고, 네. 살짝 대각선 앞으로 가볼게요.
여기에서.
네. 하나. <laughs> 지금 머리에 온통 신경이 가 있어. 둘. 그래서 내릴 때는 엉덩이 뒤쪽을 늘리면서 가주셔야 되고, 셋. 무릎이 최대한 나오지 않도록 고정한 상태에서 뒤로 눌러서 무게를 버텨서 천천히 내려와 주실 거예요. 다섯, 여섯, 뒤꿈치로 눌러서 올라가시고 내릴 때, 그쵸? 지금 현영님이 하시는 것처럼 아주 천천히 내려와 주시면은 엉덩이를 제대로 쓰실 수 있습니다. 아홉, 마지막 열.
와, 근데 진짜 힘들구나.
좋아요. 어, 그쵸?
진짜 생각보다 힘들다.
어, 생각보다 진짜 해보시면 힘들 텐데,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잘 하신다 하시면은 이제 잡는 거를 빼고 뒤로 나와서 덤벨을 들고 하실 수가 있어요.
어. 어.
그래서 가벼운 덤벨을 들어주시고 그대로 이렇게 올라가실 거고요.
아.
제가 덤벨을 가져와 볼게요.
아.
자, 여기 덤벨을 쥐어주시고 이 뒤쪽을 밟아주시고, 네, 맞아요.
넹. 여기, 여기 밟으면 되죠.
이 상태에서 그대로 반대쪽에 덤벨을 들어주시고 디딘 다리랑 반대쪽에 디뎌주시고, 그쵸?
아. 아.
여기에서 그대로 중심을 유지하면서 위로 올라가 볼 거예요.
네.
하나,
여기에서 아까 했던 대로.
네, 그대로 올라가 볼게요. 그쵸?
아이고, 다리 붙어.
어, 제가 잡아드릴게요.
<laughs> 잠깐만. 네.
여기 살짝 잡아주고 그 상태 그대로 위로 올라가 볼게요. 대각선으로 하나, 내릴 때 천천히 중심을 잡아야 돼요.
이거 맞아?
맞아. 둘, 어, 둘, 이제 살짝 상체 더 굽힐게요.
아, 힘들다.
셋, 어, 셋, 내릴 때 천천히, 그쵸?
이렇게 해서
넷, 맞아요. 다섯, 대각선으로 <laughs> 힘들어하고 있어. 여섯, 최대한 무릎이 흔들리지 않게 고정해 주시면서, 어, 어, 잡아줄게요.
발목이 너무 좀 불안정해가지고. 그죠?
어. 일곱, 여덟, 두 개만 더 해볼게요. 아홉, 마지막 열. 오케이. 어, 진짜 발목이 얇고 살짝은 불안정하대.
아이고야, 힘이 없어가지고.
어. 근데 요거를 계속 연습하시면은 그 부분도 많이 강화가 될 수가 있고, 한번 보여드리면 고정하고 반대쪽 다리에 디딘 상태에서 그대로 앞으로 밀어냈다가 천천히 내려와 주시는 거예요.
아, 힘들다. 시범 보여주세요. 어, 잘한다.
어.
어.
In a wonderland. I'm in a wonderland.
이렇게 오늘은 현영님이랑 함께 집에서도 그리고 여러분들 헬스장에서도 활용할 수 있는 스텝업 동작을 배워봤고요. 영상을 보신 구독자분들 보시면 아주 깜짝 놀랄 겁니다.
<laughs> 이렇게 엄청난 <laughs> 엉덩이를 <laughs> 가질 수 있답니다.
또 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네, 그리고 현영님 유튜브랑 인스타도 많이 놀러와 주세요.
구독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안녕.